오늘의 목적지 하동 도착했습니다. 양원 식당.
사람 많대.
좀 진짜 분위기도 좀 약간 한옥 느낌으로.
맛집인데 잘 찾았는데. 무량공원 약간 그런 것 같은 것 같아. 진짜 한 그들 같은 거라.
진짜. 아, 국물.
존나 맛있다. 한 그, 야, 바로 한 끄더라, 한 끄더라.
냉동실.
배 좀 올려봐. 배도.
잠깐만.
국수랑 배 한 그더라, 위에. 더 넣어라. 더 때려내야 된다.
내가 와,
한 그 먹어봐. 존나 맛있다. 카메라 미소 주고.
대첩 회무침. 와, 막걸리 좀 땡기는데.
맞다, 내 말이야.
아, 아, 맞다.
이거 사면 차 버리고 와야 된다. 걸어오든지 카카오택시 타고 가야 된다.
야, 근데 생각보다 맛있네.
맛있다 하더라.
응. 약간 하동 도착했습니다. 화개장터 와서 이제 커피 한 잔 먹고 위에 가서 물놀이하고 낚시 좀 하다가 저녁에 이제 캠핑해 보겠습니다. 오늘 바람하고 비 예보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비하고 바람은 크게 불지 않습니다. 저녁까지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요.
이상한 이렇게 쳐서 진짜 괜찮겠어 이라대. 아, 둘이 살렸네.
<laughs> 진짜 괜찮겠어요? <laughs> 안 괜찮으면 어쩌겠냐. <laughs> 아니, 진짜. 거기에 몸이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아이, 일단 아니면 뭐 낚싯대나 뭐 던질까? 아, 이거 나도 바람 담가볼까 형님.
안돼.
자, <laughs> 한번 날씨 한번 보고 체크해보자.
아니 여기다 해봐봐 여기다. 이거 맞다.
신발 벗고. 아씨.
괜찮은 정도가.
자,
괜찮은 정도가.
뭐 괜찮아. 바람까지 보니까 더 춥네 근데.
괜찮은 정도 아닌 것 같은데.
와, 좀 빡세게 빡세다.
잡았다! 형님! 형님! 굴 속에서는 한 마리 잡았습니다. 형님 무조건 잡는다. 무조건 잡을 수 있다. 자, 방생할게요. 왔다! 왔다, 이마.
왔다. 와, 대박이다.
왔다. 쭉 크다, 사이즈.
와우.
오!
와우.
꺽지! 잡았습니다. <laughs> 이것도 꺽지.
그것도 먹어.
근데 색깔이 좀 다르지, 형님?
좀 다르네.
얘는 색깔 좀 연한. 힘 좀 쓰던데, 이번에.
와우. 와우.
얘도 방생. 돌려 보내줄게요.
이 좋다.
여기 좀 괜찮지, 형님?
와, 근데 유속 존나 빠르네. 비 막는 거 하고 하면 좀 운치 있겠는데, 비 오는 낚시로.
아, 느낌 있다.
느낌 존나 있겠는데.
우중낚시도 느낌 지린다.
내 스타일인데.
아, 진짜?
<laughs> 난 비 올 때 약간 물놀이 하는 거 좋아.
아, 형님 괜찮다, 이런 거. 그런 거 좋지. 딱 비 맞으면서 이렇게 딱 물소리 딱. 잡았나, 형님? 뭔데? 잡은 거야, 이가? 잡았다, 잡았다. 오! 오, 잡았다. 쏘가리, 이가. 오, 형님.
야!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야!
와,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아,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와, 잡았다, 잡았다, 쏘가리.
잡아라! 잡아라, 쏘가리!
와, 와, 쏘가리.
와! 야!
와, 자, 해냈다, 해냈다, 해냈다.
야! 야!
와, 형님.
미끼가 한수였다. 네가 잡았어.
네, 형님 한 마리 잡았습니다. 비 오는 날.
역시 필살기 미끼입니다.
최고, 최고.
필살기.
제가,
와,
그래서 이제 제가 고텍스 자켓을 꺼내고 왔습니다. 사촌 형이 한 마리 잡아서 지금 재미 느끼고 비 맞으면서 낚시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서 사촌 형이랑 낚시도 하고 이렇게 자연에서 시간을 보내니까 엄청 엄청 힐링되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낚시 한 1시간 정도 더 하고 이제 캠핑하면서 형님이랑 소고기도 먹고 소주도 한 잔 먹고 옛날 얘기도 하면서 재밌게 잘 즐기다 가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clears throat> 비가 좀 늦게 와줘서 낚시를 편히 했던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비가 계속 올 것 같은데 엄청 뭐 폭우처럼 쏟아지는 게 아니라서 낚시 1시간 정도 더 하고 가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포인트로 빨리 가볼게요. 그래도 고어텍스 자켓 있으니까 좋네. 이제 나 이러려고 샀거든. 사실 낚시 가가지고 갑자기 비 오면은. <laughs> 근데 오늘 쓴다. 왔다 왔다. 와, 꺽지. 그래도 사이즈 좋다 형님. 아, 꺽지 한 마리 했습니다. 아까 산 고기하고 버섯도 있고 아무렇게 생각보다 많다.
그러니까 자주 간다고 먹으면 많다니까.
자, 대망의 한우. 자, 이제 다리 밑에서 캠핑 바로 합니다. 우중캠핑. 자, 첫 번째는 소고기에다가 바로 소주 한 잔 때리겠습니다.
아, 고기 지기네. 잘 샀네. 아, 잘 샀네. 아, 새우살이랑 중심, 채끝, 이게 중심 부위인데, 채끝으로 가는 부위인데 잘 샀네.
와,
죽이네. 아.
자, 형님이랑 한잔 하겠습니다. 아, 소고기에 또 이제 이제 먹고 해.
아, 죽이네.
여기서 자, 짠.
자, 짠하고. 아, 짠 합니다.
이요.
뒤지는 게 좋구나.
와, 고비장이.
아,
아니 바로 사고 한다. 그리고 자, 와, 오겹살, 뒤진 오겹살.
뒤지는 한 잔 먹고 바로.
잠깐, 아, 한 잔 먹고.
아, 한 잔 먹고. 아.
짠. 아, 뒤진 오겹살. 쌈 살짝 찍어가지고.
쌈장 살짝 찍어라.
살짝, 진짜 살짝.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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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질.
바로 뒤집게 합니다. 오, 지렸땡이. 와, 파전 바로 뒤집으십니다.
부분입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텐트 쳤으면 일 존나 많아.
나쁘진 않지?
좋다, 좋다. 이제 취침하고
아.
내일 뵙겠습니다. Good night.